기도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기도 손. 하나님 감사합니다. 유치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유엘이, 복음이, 이든이 진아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주의 제자로 세워지게 해주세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어, 다 까먹었을 것 같은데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했던 거 기억나요?
네.
우리 진아도 있고 우리 크게 한번 해봅시다. 유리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어. 시, 시, 시작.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오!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너무 이쁘다. 오늘 말씀 중에 춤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다 했죠. 우리 입으로도 높일 수 있고 더 크게 우리 더 역동적으로 한번 해봅시다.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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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아멘. 사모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유치부 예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말씀이 말씀이 말씀 잡고 마귀는 떠나가라.
들려지게, 믿어지게 기도해요. 마귀는 떠나가라.
어, 우리 유엘이가 진아가 너무 이쁜가 봐요. 맞지, 유엘아? 어, 너도 원래 이랬어. <laughs> 우리 오빠가 오늘 예배 잘 들은 모습 같이 보여줍시다. 하나님 기뻐하게요. 자, 오늘 말씀 나왔습니다. 말씀, 말씀, 말씀. 짠. 와, 오늘 두 칸이나 되네요. 그래서 사모님이 앞에는 읽을 거예요. 뒤에는 따라하기. 자, 룻기 이 장 십이 절 말씀이에요. 선 먼저 읽을게요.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기 따라합시다. 그의 날개 아래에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오늘 룻이라는 사람을 얘기할 거거든요. 룻. 이름이 룻이에요. 이 룻이 원래 하나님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나는 하나님 믿을 거야. 딱 결단을 한 거예요. 근데 그렇게 결단하고 하나님 믿는데 하나님께서 그 룻을 보호하셔서 상을 주셨대요. 와, 룻에게 하나님 어떤 상을 주셨을까? 아, 이 말은 하나님을 정말 우리가 믿고 하나님을 따라가는데 하나님, 어, 어떻게 알았지? <laughs> 하나님을 따라가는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온전한 상을 주신대요.
아멘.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오늘 룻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하나님이 나한테도 상을 주세요.
당연하죠. 룻에게만 준 게 아니라 우리 유치부에게 하나님 상을 주신대요.
아멘.
우리 유엘에게 상을 주신대요.
지나고 이든이야.
그럼요. 오늘도 복음으로 변화된 룻을 소개해 볼게요. 룻이 결혼을 했대요. 딴딴따단 딴딴따단 <laughs> 결혼을 했대요. 룻은 야, 나는 너무너무 좋은 남편 만나서 너무너무 행복하게 살 거야. 그래서 진짜 남편을 만나서 행복하게 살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웬일이에요?
저 잡고 있는 사람이 룻이에요?
어, 이 사람 룻인데 어느 날 남편이 죽어버린 거예요. 어떡해. 행복하게 살고 싶었는데 남편이 갑자기 죽는 바람에 너무너무 슬펐어요. 룻이 아까 얘기했지요. 하나님을 모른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른다고. 하나님 떠난 인간은 불행할 수밖에 없어요. 룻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 모르니까 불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룻은 이유를 모르잖아요. 그렇죠? 나에게 왜 이런 슬픔이, 왜 나에게 이런 불행이 자꾸 생기는 걸까? 늘 걱정을 했었죠. 고민을 했죠. 남편이 죽고 나니까 돈 벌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룻은 나 결혼해서 남편이랑 좋은 집에서 좋은 차도 사고 맛있는 거 많이 사 먹고 나 행복할 거야. 그랬는데 남편이 죽고 나니까 룻이 너무너무 가난한 거예요. 돈이 없으니까. 먹고 싶은 거 먹을 수도 없고 하고 싶은 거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왜, 왜 나는 이렇게 살아야 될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자꾸 생길까? 룻이 고민을 하고 갈등을 했어요. 불신자였던 룻은 계속 어려움에 빠졌어요.
그러면 이 룻과 또 룻을 아는 모든 사람들은 뭐가 필요할까요?
복음이 필요해요.
뭐가 필요할까요?
복음.
맞아요. 복음이 필요해요. 하나님 필요해요. 이 룻이 어느 날 결단을 한 거예요. 나 하나님을 믿기로 했어. 결단을 한 거예요. 근데 누구를 보고 하나님 믿기로 생각을 했냐면 아까 룻이 결혼을 했는데 남편 죽었다고 그랬잖아요. 남편의 엄마가 살아계셨던 거예요. 그 남편의 엄마를 시어머니라고 그러거든요. <laughs> 시어머니. 그 엄마를 따라서 하나님, 저는요, 그 어머니 이름 나오미예요. 나오미. 어머니, 저는 나오미 어머니를 따라서 하나님을 믿겠어요. 또 결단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 이 시어머니가요, 어디를 갔냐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곳으로 이사를 갔어요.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곳. 이 룻이 이 엄마를 따라간 거예요. 따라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죠. 거기서 아까 말씀대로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 하나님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나님을 섬겼던 거예요. 그런 룻에게 아까 이 상을 줬다고 그랬잖아요. 어떤 상을 줬냐 하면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으면서 허, 이게 웬일이에요. 예배를 드리는데 일찍 죽은 남편 대신에 또 너무 멋진 남자를 만난 거예요. 이름이 바로 보아스라고 하는 남자예요. 보아스. 이 남자를 만나서 보세요. 뭐 했을까요?
결혼했어요.
딴딴따단 딴딴따단 언약을 가진 남자와 만나서 멋진 결혼식을 올렸어요. 이 남편이 얼마나 멋진지 앞에 죽은 남편보다 더 행복한 거 있지요. 이렇게 언약의 남편을 만나게 해주신 것도 감사한데 이 결혼을 통해서 자기가 꿈꾸던 결혼 생활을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 하면 하나님, 하나님 주신 축복이 뭐냐 하면 남편과의 만남을 통해서 보세요. 보아스고 룻이잖아요. 이 둘이 결혼을 했는데 누가 태어난 줄 알아요? 오벳이라고 하는 자녀가 태어난 거예요. 아까 우리 유엘이가 어? 자녀를 주셨나? 맞아요. 믿음의 자녀가 태어난 거예요. 오벳. 근데 이 오벳이 또 믿음의 자녀를 자녀가 태어나게 한 거예요. 누구냐? 이새.
네.
이새. 들어봤을까요? 이새?
아니요.
그리고 또 이새가 누구를 낳았을까요?
다음.
다윗을 낳았어요. 맞아요. 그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새가 다윗을 낳았는데 그 다윗이 어떤 사람이 됐어요?
이스라엘 나라의 최고의 왕이 됐잖아요.
자,
왕. 그리고 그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누가 태어났을까요?
예수 그리스도.
맞아요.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이 태어나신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게요. 룻이요. 맞지요? 그 믿음의 대를 천대까지 하는 축복하신다고 하셨는데 룻이 그 응답을 받은 거예요. 최고의 축복이지요.
아멘.
그래요. 우리 유치부가 하나님, 저는요 이제부터요 정말 하나님만 믿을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만 예배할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이름은 높일 거예요.
아멘.
결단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이 룻이 받았던 엄청난 이 축복을 여러분들에게도 주신다 약속하신 말씀이에요.
아멘.
오늘 말씀이 어? 뭐 남자 여자 결혼해서 그래 아이 놓고 잘 살았네 행복하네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그 사람들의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가정과 가문에 천대까지 하나님이 그 언약대를 이어가게 하셨단 말이에요.
아멘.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예요.
아멘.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선. 아, 잠깐만요. 이걸 안 했네요. 마지막으로 얘기 안 했네요. 맞아요. 모든 사람은 뭐가 필요하다고요?
복음이 필요해요.
복음이 필요해요. 구원의 길이 필요해요. 선생님 따라 한 번만 외치고 마칠게요. 모든 사람은 복음이 필요해요.
모든 사람은 복음이 필요해요.
어, 우리 지금 진아가 입을 어물 어물 어물거려요. 지금 하려고. 모든 사람은 구원의 길이 필요해요.
모든 사람은 구원의 길이 필요해요.
어, 진아가 어, 맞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치요? 아, 기도합시다.
아.
기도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룻은 하나님을 믿기로 결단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계보를 잇는 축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 유치부가 정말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아멘.
우리 유치부를 통하여서 그 믿음의 언약이 천대까지 이어져가는 축복과 응답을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아멘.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배를 마칩니다.